이거 고등학교 때 나 이 느낌을 되게 좋아해요. 그니까 아무 그때 당시 그 머리 막 이렇게 뽕머리가 유행이었거든요. 근데 나는 차라리 이게 더 예뻐요. 그냥 순수한 그 제 얼굴형과 눈, 코, 입이 그냥 또렷하게 나온 이 느낌. 이 사진 제가 제일 좋아해요. 근데 마침 저 학창시절 때 사진이 있더라고요. 크게. <laughs> 크게 있는 거. 이거랑 이거 계란형의 눈, 코, 입, 목선. 요 고등학교 때 이거 유행했을 때 요 느낌. 그리고는 이제 어른 됐을 때는 이제 이 느낌이 나는 거예요. <laughs> 조금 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해볼까요? 이게 맞겠다. 이렇게 했을 때 전 이때가 더 이뻤죠. <laughs> 나는 이 사진을 되게 좋아해요. 이 느낌. 그러니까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그 아무 그 이런 머리카락에 막 이런 게 유행이라고 해서 유행 따라가는 느낌이 아닌 그냥 이 기본 패턴만 그냥 내 세수만 하고 나간 이 느낌을 가장 좋아해요. 이 사진을 제가 아낀 사진이에요. 나 아닌데. <laughs> 나는 지금도 얼굴에 필러나 보톡스나 눈 밑에 주름을 당겼다거나 그거 없어요. 이런 느낌, 약간 머리에 뽕이 들어간 느낌 있죠. 그렇게 해봤자 제가 만약에 메이크업이 들어가고 만약에 머리에 볼륨을 연다 쳐요. 이게 그런들 이게 훨씬 이쁘다고요. Understand? 사진이 있어요. 대학교 때가 더 이뻤는데 이 검증하는 거예요. 저는 다른 사람들이 왜 내 얼굴형하고 원래 나도 그랬다고 나도 볼살이 빠졌을 뿐이라고 주장을 하시는데 저는 정말 답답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오해를 받아요. 나가면. 제가 나가면 오해를 받아요. 이렇게 돼서 이 이목구비에서 지금 메이크업하고 헤어가 들어간다 한들 그냥 이 느낌이에요.
이쁘죠? 이때가 나는 이 느낌이 좋아요. 그 아무 그 치장이 없는 그냥 순수한 그 느낌. 그게 난 좋아요. 이 사진을 제일 아껴요. 이거는 지금 머리에 뽕이 들어갔어요. 이때 이게 한창 유행이었어. 그때. 그 앞머리 뽕을 마치 자신의 벼슬자리처럼 세우는 게 유행이었어요. 그리고 사춘기 때는 얼굴이 빨갛게 조금 달아오를 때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지. 사춘기 때는 부끄러워서 얼굴이 빨개지잖아요. 근데 지금은 나이가 들어서 부끄러워도 얼굴이 안 빨개져요. 낯짝이 두꺼워져가지고. 근데 보세요. 이게 아기 때는 아기는 목이 원래 없어요. 목이. 아기는 원래 목이 없어요. 어느 정도 성장을 했을 때의 그 느낌, 목선이 자리 잡고 얼굴형이 태가 자리 잡았을 때, 이거 지금 나이 들었을 때죠. 그러니까 이 느낌이에요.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